내 차 본네트에 있는 이 배터리만 있어도 각종 충전에서부터 커피포트, 헤어드라이기, 업무 보시는 분들은 가정용 프린터, 전동공구 충전, 킥보드 충전, 전자레인지까지도 가동이 가능합니다. 내 차에 늘 달려있는 시동 배터리와 인버터만 있으면 다른 별도의 장치 없이 가장 저렴하게 이런 모든 전자제품을 사용할 수 있는 거죠. 보통 일 박 이 일 다니시는 분들은 전기 설비도 귀찮아하시는 분들이 많죠. 전기 설비 없이도 쓸 수 있는 방법, 그리고 전기 설비를 하고서 조금은 더 편하게 쓸 수 있는 방법. 안녕하세요, 바버티비입니다. 이번 영상은 문의가 가장 많은 차박전기 어떻게 구축하면 좋을까 관련 영상이고요. 캠핑 환경과 상황마다 어떤 세팅이 좋을지 내용이 워낙 광범위하기 때문에 이 영상을 시작으로 상황마다의 효율적인 전기 구축 방법에 대해서 총 네 편의 영상을 연달아 제작할 예정입니다. 이번 영상은 일 박은 하지 않고 피크닉과 드라이브 혹은 평상시에 차량에서 시간을 많이 보내시는 분들을 위한 전기 세팅은 무엇이 좋을까? 이 다음 영상은 직장인 분들을 위해서 주말만 일 박 이 일 위주로 캠핑이나 여행을 다니는 분을 위한 전기 세팅, 그 다음 영상은 전기를 많이 쓰시거나 이 박 삼 일 이상의 캠핑이나 여행을 다니시는 분을 위한 가장 효율적인 전기 세팅과 파워뱅크 용량, 그리고 마지막 영상은 여러분들이 가장 문의를 많이 하시는 차박 전기 관련된 큐 앤 에이 모음, 이렇게 제작할 예정입니다. 궁금하신 내용은 영상의 댓글에 남겨주시면 마지막 큐 앤 에이 모음 영상에 반영해서 그동안의 차박, 장기 여행, 캠핑카, 카라반 뭐 이런 것들의 실사용자로서의 경험을 토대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리는 방법이 가장 기본적인 차박전기 구축 방법이면서 가장 활용도가 높고 가장 저렴한 방법일 겁니다. 운전하시다가 피곤할 때 커피포트나 커피머신도 사용하고 노트북 충전도 하면서 업무도 보고 프린터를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그리고 간단히 전자레인지를 돌려서 음식을 먹는 정도까지도 가능한 가장 저렴한 세팅. 장거리 드라이브를 즐기시거나 캠핑을 즐기기보다는 당일치기로 캠핑지나 여행지에 드라이브처럼 갔다가 산책도 하시고 아침부터 밤까지 즐기다 돌아오시는 분들, 차에서 시간을 많이 보내시거나 차량을 이동식 사무실처럼 활용하시는 분들은 이런 분들 어떻게 전기 세팅을 하면 가장 효율적으로 가성비 있게 세팅할 수 있을까? 그리고 그렇게 사용하시다가 상황이 바뀌어서 전기가 좀 더 많이 필요해지면 중복 투자 없이 간단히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방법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에 관련한 영상입니다.
배터리는 내 차에 기본적으로 장착되어 있는 본네트 안에 있는 일반 배터리를 그대로 사용하고요. 충전 방식은 별도 충전기 필요 없이 시동 걸면 자동으로 충전되는 거겠죠. 이백이십 볼트 전기 사용을 하기 위해서 이천 와트 순수 정현파 인버터를 연결해서 사용합니다. 최근 차량에 이백이십 볼트 소켓이 있는 차량도 있죠. 거의 사용이 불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왜 그런지 궁금하신 분은 이 영상 끝나면 마지막 추천 영상에 링크를 올려놓을 테니까요. 그 영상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십이 볼트 전기는 시동 걸지 않고도 이 삼 구 멀티 파워탭을 이용해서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조명 충전 등의 십이 볼트나 유에스비 제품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십이 볼트 제품은 전력 소모가 크지 않기 때문에 스마트폰 충전 같은 경우엔 두세 대를 동시에 충전을 한다 하셔도 몇 시간 이상을 사용하셔도 방전되진 않습니다. 그래도 혹시나 배터리 상태가 안 좋을 경우엔 방전될까 염려될 수 있죠. 그래서 운전석 쪽에 설치된 볼트 게이지를 반드시 설치해야 되고요. 볼트 게이지를 한 번씩 보시면서 충전하시는 동안 십이 볼트 이하로 전압이 떨어지게 되면 그때 시동을 걸어주시면 방전은 되지 않습니다. 한 이삼십 분 정도만 시동을 걸어 놓으셔도 정상 상태로 충전이 되니까요. 그런 식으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보통 십일 점 팔 볼트까지는 방전되지 않고 시동이 원활하게 잘 걸리니까요. 안전하게 십이 볼트가 딱 보이면, 십이 점 영 볼트가 보이면 그때 시동을 거시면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뒷좌석이나 트렁크에서 십이 볼트 전기를 사용하셔야 되는 분은 멀티 파워 탭을 추가하시면 배선이 길기 때문에 트렁크나 외부에서도 편하게 십이 볼트나 유에스비 전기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커피포트나 커피머신, 뭐 전자레인지 등의 고용량 제품은 제품을 가동하는 시간 동안은 시동을 걸고 사용하셔야 배터리 방전을 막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가정에서 사용하시는 웬만한 전기 제품, 캠핑카에서 사용하는 모든 가전제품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가격은 바버티비몰 협력업체에서 구독자 할인가로 제품 구입과 시공까지 육십삼만 원에 가능하다고 합니다. 실제 작동하는 걸 보시죠. 시동을 걸었지만 전기를 쓰는 중이기 때문에 전압은 떨어져 보일 수 있습니다. 실제 전압은 아니겠죠. 전기를 막 땡겨 쓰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전압이 낮게 보이는 겁니다.
이렇게 전기를 사용하기 위해서 설치하는 제품은 총 세 가지입니다. 이건 제가 저렴한 걸로 설치한 거라 이렇고, 볼트 게이지, 삼 구 멀티파워탭, 그리고 이백이십 볼트를 사용할 수 있게 해주는 이천 와트 인버터입니다. 시동을 걸지 않고 전기를 쓰실 때 배터리가 오래됐거나 상태가 안 좋은 경우엔 몇 시간만 해도 방전되실 수 있으니까 볼트 게이지는 꼭 살펴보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삼 구 파워탭은 시동을 꺼도 전기를 사용할 수 있게 상시 전원으로 연결되어 있어서 십이 볼트나 유에스비 제품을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인버터는 가정용 제품을 사용할 수 있게 자동차의 십이 볼트 전기를 이백이십 볼트로 변경시켜주는 장치입니다. 인버터는 다양한 용량이 있지만 이천 와트를 사용하셔야 커피포트나 사용하시는 웬만한 전기 제품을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네이버 카페 바버티비몰에서 신청 가능하고요. 바버티비몰 협력업체에서 구독자 할인가로 육십삼만 원의 모든 제품과 설치까지 가능하니까 영상 더보기 눌러서 링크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동을 걸지 않고 전기장판도 사용 가능합니다. 배터리가 새 배터리면 여섯 시간, 일곱 시간 혹은 뭐 아홉 시간까지도 방전되지 않고 사용이 가능하겠지만 가급적 전기장판까지 사용하실 분은 다음 편에서 안내드릴 일 박 이 일 캠퍼를 위한 전기 세팅이나 이 박 삼 일 이상을 위한 전기 세팅의 영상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시동 걸지 않고 커피포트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커피포트는 고용량 전기를 소모하긴 하지만 가동 시간이 짧기 때문에 배터리 상태에 따라서 한 번이 아니라 이 회, 삼 회까지도 사용할 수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가급적이면 시동 걸고 사용하셔야 방전을 방지할 수 있으니까 웬만하면 고용량 전기 제품, 커피포트, 전자레인지, 뭐 헤어드라이기, 커피머신 이런 제품들은 시동을 걸고 사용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인산철 시동 배터리를 장착하면 밤새도록 전기를 쓸 수 있는 것이 아니냐라고 문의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답변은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기 때문에 그냥 납산 배터리 쓰시는 것이 편하겠다 입니다. 이유는 이 방식으로 전기를 쓰고 유튜브에 소개한 게 아마 제가 처음이었을 것 같은데요. 전문적인 지식은 없으나 그동안의 경험치로만 내용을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초기에는 제 차량 두 대로 테스트를 해봤었는데 한 대는 올란도였고 다른 한 대는 에스컬레이드였었습니다.
올란도와 에스컬레이드에서 테스트를 할 때는 문제가 전혀 없었는데 제 주변 분들이 잠자기 전에 시동을 한참 걸어서 충전을 해두고 전기장판을 켜고 잤는데 새벽에 자꾸 방전된다 라는 얘기가 참 많았습니다. 저는 그렇게 방전된 경험이 없었기 때문에 왜 그런지 한참을 조사해 봤었는데, 그동안 살펴본 경험적인 결과로는 주행 중에는 배터리 충전이 잘 되는데 정차 중에는 충전이 잘 안 되는 차량과 충전이 잘 되는 차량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이비에스 컨트롤러가 있는 차량들은 정차 중에는 충전이 일정 수준 되고 나면 아무리 시동을 오래 걸어도 그 이후에는 충전이 안 되는 것 같고요. 아이비에스 컨트롤러가 없는 차량이거나 다른 방식의 차량들은 정차 중에도 충전이 잘 되는 게 아닌가 라고 예측이 됩니다. 주행을 한참 하고서 캠핑 장소에 도착했을 때는 어떤 차량이든지 간에 충전이 잘 된 상태일 테니까 몇 시간 동안이고 고용량 전기를 사용해도 배터리가 상관이 없는데 방전되지 않고 잘 사용된다는 뜻이죠. 그렇게 사용을 했으니까 잠자기 전에 전기장판을 한참 돌리기 위해서 시동을 걸어서 이제 충전을 하려고 해보면 한 이삼십 분? 어떤 분은 한 시간? 어떤 분은 혹시 몰라서 두 시간? 이 정도까지 시동을 걸고 충전을 했는데 새벽에 이제 방전된다는 분들이 많은 거죠. 아마도 아이비에스 컨트롤러가 있는 차량이 일정 수준, 그러니까 배터리가 거의 뭐 방전되지 않을 정도까지만 충전을 해놓고 그 다음서부터는 충전을 안 하는 게 아닌가, 시동을 아무리 오래 걸어도 안 하는 게 아닌가라고 예측이 됩니다. 이 아이비에스 컨트롤러는 거의 이천십오 년 이전에도 출시된 차량도 거의 다 설치가 돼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주 극히 일부 차량만 아이비에스 컨트롤러가 아닌 뭐 다른 방식을 사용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테스트했던 올란도하고 에스컬레이드는 아이비에스 컨트롤러가 아닌 다른 방식의 형태였나 봅니다. 그래서 정차 중에도 충전이 워낙 잘 돼서 오히려 과충전이 걱정될 정도였었는데요.
오히려 납산이 더 마음이 편한 것 같아요. 시동 배터리는 이런 면에 있어서는. 이제 좀 떨어지네요. 육십일, 오십칠. 야, 떨어져도 높다. 지금 이게 한 시간당 충전되는 양인 겁니다. 오십오, 오십사 이렇게 보여지고 있는 게 한 시간에 저만큼 충전된다는 얘기예요.
이후에 예측이 맞는지 궁금해서 지금 이 차량 시에나 차량에서도 테스트를 해보니까 정차 중에 시동을 아무리 오랫동안 걸어놔도 전기장판을 틀고 자면 새벽에 방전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주행을 한참 한 후에 사용하면 예, 아침까지 방전되지 않고요. 그래서 예측이 거의 맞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그래서 차박 전기를 사용할 목적으로 인산철 시동 배터리를 장착하는 건 어, 전기 사용 목적에는 적합하지 않을 수도 있겠다는 판단이니까 정차 중에는 충전이 용이한지 꼭 확인을 하신 후에 어, 설치 여부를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증상은 배터리 자체의 문제는 아니겠죠. 차량에서 배터리 충전량을 컨트롤하는 그 컨트롤러의 문제인 것으로 예측이 되고요. 사실 문제는 아니죠. 차량의 연비를 좋게 하기 위해서 계속 충전을 하게 되면은 연비가 떨어지니까 그걸 이제 제어해주는 장치라고 봤거든요. 그래서 저는 문의가 들어오면 차박 전기 사용 목적이라면 그냥 속편하게 일반적인 납산 시동 배터리와 파워뱅크를 사용하시라고 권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사용을 하고 계시는데 갑자기 전기장판도 써야 되겠고 냉동고도 밤새 돌려야 되겠는데 라고 상황이 바뀌신다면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주행 충전기를 설치하고 파워뱅크를 추가로 설치하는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자동차에서 온 선이 이미 매립되어 있기 때문에 주행 충전기에는 모두 차체의 배터리하고 연결하는 단자와 파워뱅크 쪽으로 연결하는 단자가 있습니다. 보조 배터리라고 써 있는 부분은 파워뱅크 쪽으로 연결을 해주시면 되고요. 뭐 잭 타입으로 되어 있다면 그냥 꽂으셔도 관계없습니다. 그리고 자동차 배터리 쪽, 시동 배터리 쪽으로 연결해라 하는 쪽을 이 배선과 연결해주면 되겠죠. 이렇게 연결을 해주고 이 주행 충전기가 시동 배터리의 전기를 통해서 파워뱅크를 충전해주는 형태고요. 파워뱅크에서 인버터로 저 뒤에 연결 단자가 있으니까 터미널로 연결해 주시면 되겠죠. 저는 하도 이것저것 테스트를 많이 하기 때문에 모든 게 다 잭 타입으로 작업이 되어 있는데 그냥 배선 연결하셔도 크게 관계없습니다. 그 상태로 하시면 네, 충전된 파워뱅크의 전기를 인버터를 통해서도 쓰고 파워뱅크에 있는 시거잭이나 이런 큐씨 삼 점 영, 뭐 유에스비 등도 쓰기 때문에 시동을 걸지 않고서도 파워뱅크 용량에 따라서 장시간 쓸 수 있을 겁니다.
중복 투자되는 게 없죠. 두 번째 방법은 이미 이백이십 볼트 인버터가 있으니까 이십오 암페어 정도의 가정용 충전기와 백이십 암페어 정도의 파워뱅크를 구입해서 주행 중에 가정용 충전기로 인버터에 꽂아서 파워뱅크를 충전하는 방법이 있겠죠. 그냥 집에서 충전하듯이 내 차엔 이백이십 볼트가 있으니까 그냥 이백이십 볼트 콘센트에 가정용 충전기를 연결하고 그냥 캠핑을 가시면서 파워뱅크를 충전하는 방법도 있을 겁니다. 어쩌다 한번 일 박 이 일이나 이 박 삼 일 정도 다니신다면 가정용 충전기로 파워뱅크를 충전해서 사용하시는 게 가성비는 조금은 더 좋을 것 같고요. 캠핑을 자주 다니시고 여행도 자주 다닌다 하시는 분들은 주행 충전기를 설치하는 조합이 좀 더 유리하겠죠.
바버티비몰에 업그레이드 했을 때의 비용도 안내되어 있으니까요. 참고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영상의 내용 관련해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다음 편 영상은 일 박 이 일 위주로 다니시는 분들의 차박전기 구축 방법, 어떤 방법이 있을까? 보통 일 박 이 일 다니시는 분들은 전기 설비도 귀찮아하시는 분들이 많죠. 전기 설비 없이도 쓸 수 있는 방법, 그리고 전기 설비를 하고서 조금은 더 편하게 쓸 수 있는 방법, 두 가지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 바버티비였습니다.